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두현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합니다. 총 육백삼 평으로 보전관리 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삼 미터 도로와 국거에 길게 접하고 있어 건축에는 문제없어 보이며 현재 답으로 사용 중입니다. 앞 토지보다 지대가 높아 전면이 시원하게 뚫려 있으며 정남향 토지다 보니 하루 종일 햇볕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공장과 창고 등이 입점해 있으며 축사나 철탑 같은 혐오시설은 보이질 않습니다. 본토지는 항아리 모양으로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여름에는 푸른색의 나무가 펼쳐져 있어 아늑한 분위기가 연출되며 겨울에 바람을 막아줘 포근할 것 같습니다. 이 차선에서 본토지까지는 육백 미터가량 들어와 접근성은 양호한 편입니다.
본토지는 두 필지로서 총 육백삼 평으로 보전관리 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정남향 토지로서 삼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삼십이만 원으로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연락주시면 최선을 다해 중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